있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 어제도 이 얘기를 하셨는데요. 어제도 어? 이거 제가 알 것 같은데요? 라고 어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과연.
음, 그 민족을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앵글로색슨 아닌가?
다시 한번요.
맞.
정답을 외치셔야 돼요.
아, 정답.
정답?
정답 앵글로색슨족.
앵글로색슨족. 정답입니다. 와.
제가 은근히 이런 거에 조금 깊어요. 예, 제, 제, 제 자랑은 아니지만
와, 이거는 너무 한 방에.
저 약간 저는 세계사랄까 그런 것도 되게 관심이 많아서 예, 은근히 좀 이런 쪽에 좀 예, 깊습니다. 예. 음.
그렇다면 다음 문제부터는 호락호락하지 않을 겁니다.
일단 하나 맞춘 거고, 예수님.
맞췄죠, 맞췄죠.
자,
요거는 맞춘 거니까. 자, 그렇다면 다음 문제 보여주시죠. 판타지 로맨스의 결정판으로 불리며 죽음을 초월하는 사랑을 그려낸 작품 드라큘라는 인상적인 카피라이트로도 유명합니다. 드라큘라 포스터 상단에 쓰여있는 이 문구는 무엇일까요? 포스터 상단에 쓰여있는 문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디요? 보기 없나요?
포스터 혹시 준비되어 있을까요? 아, 포스터에 나와 있대요, 그게. 그럼 보여주면 안 되죠, 포스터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디 쪽 상단, 상단인 거예요?
왼쪽 상단일지 뭐 오른쪽 상단일지.
왼쪽 상단, 오른쪽, 뭐 그러니까 어디요?
중앙 상단. 네, 중앙 상단.
중앙 상단에 뭐가 있어요? 포스터, 그러니까 모든 드라큘라 포스터 상단 위에 있었던 거예요, 그게?
네.
무슨 말 하는 거지?
<laughs>
어, 이게 드라큘라 포스터에만 있는 상, 상단에 있는 거예요?
아,
아니면 다른 포스터들도 있는 거예요?
드라큘라.
뭐 알고 있어요, 지금 뭔지?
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네요.
뭐지?
저도 알고 있어요.
어떻게요?
여기 정답이 있어요.
<laughs>
저도, 저도 여기 뻔히 보여요.
어, 아니 어떻게 하시지 나는 나.
뻔히. 뻔히.
아, 그래요?
뻔히 여기 있어요. 못 보겠지?
저도 좀. <laughs>
<laughs> 여기 뻔히 있습니다.
아,
근데 비교적 아, 난이도가 좀 어렵네요. 그쵸? 이거 난이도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드라큘라 글씨 위에 바로 있는 거?
바로 있어요. 거기 위에 과연 뭐가 적혔을지.
아,
앵글로 색슨족은 아닙니다.
브로드웨이 뮤지컬? 아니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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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브로드웨이까지는 맞아요.
아, 맞아, 그거 맞아요?
네, 그 뒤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브로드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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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지컬이 왜 안 붙지? 브로드웨이.
브로드웨이. 브로드웨이.
가 다 끝인가 보다.
<laughs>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브로드웨이로 끝나지 않아요.
아, 뭐 있긴 있어요?
브로드웨이. 오케이, 여기까지 드릴게요.
브로드웨이.
브로드웨이 역사상.
아! 브로드웨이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입맞춤. 정답! 브로드웨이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입맞춤.
정답은 브로드웨이 역사상 가장 매혹적인 입맞춤. 엄연히 달라요? 엄연히 다른 거예요.
아, 나 진짜 맞춘 줄 알고.
이거는 맞췄다고 우길 수가 없어요. 아름다운이랑 매혹적인은 정말 아시죠? 좀 다른 의미입니다.
나 아름다운으로 알았던 것 같은데 뭔가 맞춘 줄 알고 아, 막 이랬던 것 같은데.
다들 매혹적인으로 알고 계셨던 거죠?
어, 연기 뭐야?
네. <laughs>
나도 잠깐 설렜네요.
아쉽게, 정말 아쉽게, 예, 못 맞추게 됐습니다.
아, 아, 예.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예, 김준수 영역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하나.
문제 주시죠. 현재까지 김준수의 작품 중 투어 또는 앵콜까지 모두 포함했을 때 가장 많은 회차의 공연을 한 작품은 몇 년도, 무엇이며 몇 번?
팔 시즌에
이천,
어, 너 왜 이렇게
이천이십
이 년.
떠보지 마십시오.
<laughs>
이천
이천이십이, 삼 년 중에
<laughs> 아예 안 돼, 안 돼. 하나만, 하나만.
어, 데스노트예요. 맞아요? 맞죠? 어, 데스노트를 되게 길게 했었거든. 물론 이제 이 알라딘을 저희가 이제 거의 뭐 끝까지 하면 이제 알라딘이 그걸 제가 볼 때 뛰어넘을 건데 지금까지는 이제 데스노트고 몇 번째 재연이었냐?
넘어서겠지만
세 번째. 맞죠?
앞에 거부터 그럼 한번 정리해 주시죠. 이천 이천이십. 어와, 어와둥둥, 어와, 어와둥둥.
이천이십, 이천, 잠깐만.
어, 근데 진짜 안 알려주시네.
진짜 너무하다. 어, 와, 잘한다, 잘해.
반응 진짜 안 알려주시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삼 년 데스노트 세 번째 재연.
정답을 외치지 않았습니다.
정답 이천이십삼 년 데스노트 세 번째 재연.
정답은요? 이천이십이 년 데스노트 삼 연이었습니다.
어떻게 한 명도 끝까지. 어?
아, 너무 아쉽게 빗나갔네요. 근데 어차피 맞췄어도 아래 거 못 맞췄으면 인정 안 하려고 그랬어요.
왜요?
팔십일 회까지 맞춰야 되니까.
예?
<laughs> 아쉽네요.
아,
이천이십이 년도 때, 와, 총 팔십일 회를, 와, 진짜 그때 일 많이 하셨구나.
와. 맞아요. 이때 충무만 해도 많은 회차였는데 또 예술의 전당까지 또 이어서 하게 되면서 되게 길어졌던 기억이 나서, 네.
아, 근데 팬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품을 굉장히 이렇게 바-, 보고 또 보고 하시잖아요. 혹시 이천이십이 년도 때, 아, 진짜 나 이 정도면 정말 나 많이 본 것 같은데 하시는 분 있나요?
아, 이때 데스노트만 했을 때 회차 내가 제일 많이 봤다 할 수 있는
네, 데스노트만. 네. 혹시나, 혹시나 한 삼십 회 이상? 손 한번 있을까요?
있을까?
우와, 있어요, 뒤에.
삼십 회요?
와, 어, 삼십 회 이상도 있으시고.
삼십 회 이상? 와.
혹시 사십 회 이상? 우와, 저 가, 가운데 사십 회.
와. 아, 정말요?
와, 감사드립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너무, 와, 진짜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유.
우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이렇게 그 팔십일 회 중에 반을 함께.
그, 그러네요. 와.
와, 진짜. 아무튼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숨가쁘게 달려오셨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틀린 건가요?
아쉽네요. 틀렸죠, 그렇죠. 틀렸죠, 틀렸죠. 어쩔 수 없죠.
문제 세 개 있나요?
세 개 중에 한 문제만 지금.
하나 맞췄구나. 그러면 이제 나머지를 다 맞춰야 되나?
그렇죠. 자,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보여주시죠. 다음은 유튜브에 김준수 뮤지컬을 검색하면 나오는 영상 중 일부입니다. 조회수 순서대로 정렬했을 때 상단에 위치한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아, 아, 조회수 순서대로. 오, 오, 오.
그러니까 조회수가 많이 나온 영상별로 어, 저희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시겠죠, 그죠? 어, 이건 좀 어렵나 보다. 야, 이거 코너로 되게 어렵네.
일단 제가 알기로 게임, 더 게임스 비긴이 이거 일 등이에요. 맞죠?
아, 맞죠? 이런 거 이제 안 돼요. 맞죠? 이런 거 어차피 대답도 안 해주실 거고.
아니, 너무 오늘 단합이 좋다.
근데 약간 오늘 어화둥둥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네. 왜냐면 내가 봤을 때 앞에 샤로마부를 실패를 했었으면 어화둥둥했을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실패하라 이거구나.
네. <laughs> 아, 근데 좀 어렵긴 하네요.
일 번이 일단 일 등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어, 진짜 모르겠다. 오 번?
일, 오, 일, 오.
일, 오. 그 다음 모르겠는데?
아, 그러면 실패죠.
<laughs> 예, 예, 그랬죠.
일, 오.
그쵸? 어, 와, 이건 좀 어렵다.
아, 근데
일, 오, 이, 사, 삼.
정답을 외치셔야 됩니다. 정답을.
정답 일, 오, 이, 사, 삼.
앞에 일, 오 맞습니다.
오,
그리고 뭐였죠?
이, 사, 삼.
사, 삼, 이였습니다. 자, 일, 오까지 맞았네요. 일, 오, 사, 삼, 이였습니다. 네. 아, 챌린지가 이제
네, 근데 어제 제가 여섯 문제 중에 네 문제를 맞추는 게 어제 그거였나요? 어제도?
네네네, 어제 같았죠.
너무 어려워. 세 문제로 하죠.
어제 근데 좀 오케이. 아마 받으시죠. 그럼 문제 한번 봐보시죠, 일단. 네.
그러면 그 뒤에 문제도 보고 싶죠. 예, 대신 이걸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나올 두 문제를 맞추면 성공으로. 콜?
일단 보시죠. 일단 보시죠. 왜냐면 우리가 그 부루마블 샤루마블 할 때, 어, 어.
이것도 어제 벅차. 이거 하나도 벅차 지금. 스티키도 큰일 났어 지금.
오케이, 좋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자,
자, 다음 중 성격이 다른 단어 하나를 고르시오. 공원, 그래, 산책, 티링, 멜티.
알아요 이거?
자, 팬분들은 비교적 이 문제 난이도가 쉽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것이 덕질 용어인가요? 음, 티링은 알다. 티켓링크.
자, 성격이 다른 한 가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가 뭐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결심했어.
그런 느낌인데, 그래.
음, 그래. 공원은 인터파크.
오, 오, 이제 좀 유추를 해 가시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왜, 그런 거 사이트네. 티켓 하는 사이트. 오케이. 자, 공원은 인터파크, 티켓링크, 멜티가 뭐야?
멜티.
뭐 약간 그 음악 그 뭐야? 음악 듣는 거. 멜론.
네.
멜론에서 혹시 이런 게 있나? 내가 했던 적이 있었던나? 멜론. 멜론 티켓이 있나요?
멜로, 멜로 티켓 뭐 이런 건가? 뭐 있나? 모르겠네.
산책.
산책.
그래.
그래, 그래는 진짜 그래는 처음 들어봐.
아, 그래가 어려워. 그래가 어려워. 그래 어려워.
그래. 그래가 뭐 있어요? 그래.
그래가 어려워. 야, 근데 이렇게 수많은 팬분들 중에 한 명 정도는 용기 내서 이건 이거야!
한 명 정도 알려줄 만한데, 그쵸? 예, 예. 야.
그러면서 연행돼서 막 나가고 아!
어,
이럴 만한데?
어, 그쵸, 그쵸. 야, 뭐 다나비, 와.
와, 안 하시네. 어, 안 하시네. 오빠 이건 이거야! 이러면서 아, 이거 아!
<laughs>
근데 이걸 안 하시네. 아, 진짜 똘똘 뭉치셨네.
진짜 뭉치셨네. 그래가 뭐가 있나? 그래. 있어? 뭐야?
자, 그럼 어느 정도 보세요. 우리가 어느 정도 유추를 했잖아요. 그러면 좀 이제 확률이 좀 좁혀져 있으니까.
그래. 어? 그래. 그래. 뭐 그런 건가? 그래 이십사 뭐 이런 게 있나? 뭔가 그래 이십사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 이마트인가? 아니, 아니, 아니.
오,
그래.
오.
산책.
자, 정답을 이제 말씀을 해주셔야죠.
산책은 내가 볼 때 약간 그런 거야. 약간 이거 무슨 대부업체 같은 느낌 나가지고. 사, 아, 이거 산하물이구나. 왜 이렇게 내가, 왜 내가 그런 게 연상이 되냐.
자, 과연 정답은요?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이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삼 번!
산책
정답 삼 번!
정답입니다.
오!
자, 그래가 예스 이십사.
그래! 그래! 맞아! 근데 왜 이걸 그래라고 그래?
Yes. Yes, 그래. 밥 먹었니? Yes.
근데 나 진짜 깜짝 놀란 게 왜 이십사를 왜 떠올렸지?
어, 그러니까 나도 깜짝 놀랐어.
뭔가 내가 티켓 사이트 중에 하나 들었던 게 뭐, 뭐 무슨 이십사 뭐 이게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래가 yes.
갑자기? 아, 그렇죠. 예스 이십사였습니다.
산책. 취소된 표를 잡기 위해 예매 사이트에 접속하는 일.
인터파크를 공원이라고 부르는 거에서 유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터파크가 공원이고,
산책하면서 취소된 표를 뭐 이렇게.
아, 그 막 사이트를 눌러보면서 정답!
예, 네. 예, 정답. 두 문제를 맞췄습니다.
메, 메, 멜티 뭐예요, 멜티? 아, 맞아.
멜론 티켓.
어, 어쩐지.
예.
그래, 그래, 그래. 뭔가 멜이 딱 꽂히더라고요.
아까도 어, 멜론에서 무슨 티켓을 하나 이랬는데 그게 정확하게 정답이었습니다.
네, 아.
멜론 티켓. 자, 이렇게 해서 두 문제 지금 맞추고 있고요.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시죠. 자, 다음 중 앉을 수 없는 좌석은 어디일까요? 자,
일단, 어, 창조주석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건 있어. 근데 내 뜻은 잘 몰라요. 하느님석은 저거. 맞잖아. 예, 예, 제가 특히 세종에서 했을 때 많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고요. 하느님석, 창조주석? 그게 하느님석이랑 똑같은 건가? 창조주석.
자, 오, 사불통석.
사불통석? 처음 들어보긴 하는데 뭐 있을 법한 느낌인데, 뭐 사불통석 뭐, 뭐 저런 건가? 이렇게 저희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통로석 뭐 이런 건가?
어.
그러니까 그 뭐였죠? 사차선, 아, 사차선이 아니라 <laughs> 뭐죠 이거?
사이드?
십자. 예? 알려드리면 좀 정확하게 좀 얘기하려다 말다 이렇게 하시네. 뭔가 오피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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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피석이 뭐지? 잠깐만, 그 두 가지가 연상되는데 뭐 좀 시야가 안 좋은 데가 오피석인가?
자,
아니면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 피트구나. 오케이. 오피석은 있고 하느님석 있고 창조주석은 뭔지를 들어봤어.
자, 그래서 정답은 과연
고속도로석은 이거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 어?
사불통석과 고속도로석을 약간 헷갈려 하시는
예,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불통석은 이것도 사실 잘 모르겠는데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고, 고속도로석?
고속도로석 정답을 외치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답 고속도로석.
정답은요?
어, 사불통석이 뭐예요?
사이드 블록 통로석이라고 그걸 줄임말이네요.
예를 들어 여기에서 있나?
사불통.
아, 여기야, 여기. 아, 가장 사이드에 있는 통로석. 아, 아, 예, 그쵸, 그쵸, 그쵸.
앉을 수 있는 자리죠. 예. 근데 고속도로석은 어 아까 뭐였죠?
아,
설명? 고속도로석? 아, 좌석과 좌석 사이 위치의 통로를 뜻한대요.
아, 이- 진짜 있는 얘기예요?
아, 고속도로, 그 공간을 고속도로라고 한대요.
아, 그걸.
그 좌석과 좌석 사이에 넓은 부분 있잖아요.
근데 고속도로 석은 없고, 아,
어, 없죠. 그러면 거기 앉게 되면 발을 쭉 펴도 넓은 공간을 확보하는 그.
아, 그쵸, 좋은 자리네요.
그죠? 근데 거기 앉으면 그냥 바로 싸움 나는 거죠. 내 앞에 거기 누가 앉았다고 생각하면. 그 느낌인 거죠.
아, 뭔, 말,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창조주석은 똑같네요. 그 창조주가 된 느낌을 주는, 그러니까 하느님석이랑 똑같은 느낌인 거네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똑같은 의미였구나.
네. 있을 거야. 어, 진짜. 엄선해가지고 이거, 그죠? 어, 이거 하면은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게 준비돼 있으니까 보죠, 일단.
아, 예, 보기만 하는 거니까.
보기만 할게요. 네, 보기만.
보기만 하는, 보기만 하는 거네요.
네.
관람하세요. 예.
한번 어떤 챌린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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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요런 귀여운 느낌의, 아.
그러니까 뭐 음성의 뭐 게이지로 하는 건가 보다.
맞아요. 닭 챌린지라고, 예, 이렇게 음성에 있어서 막 이 게임을 같이 곁들인. 자, 다음 거 한번 보시죠. 이글루 챌린지. 아. 두 번째는 이글루 챌린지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챌린지 보여주시죠.
좋다, 좋다.
어,
좋은데 너무 잘한다. 오케이.
어제랑 비슷한 거는 또 이렇게 발 차는 동작 같은 게 또 있네요.
예, 뭐 잘하네요.
네.
예.
자, 네 번째. 아, 어제, 예.
나왔던 거잖아요.
상하이 로맨스.
Let's go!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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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my boy. 빠져버려 빠져버려 매일 밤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네, 요렇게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좋네요.
네네네. 앉으시죠, 앉으시죠. 어, 많은 분들이 좀 서...
예.
한 회차당 하나 정도는 좀 할 거라고 예상을 하진 않나 이거죠, 저는 그냥.
네? 아.
그죠? 그냥, 그냥 느낌이 좀 아쉬우니까. 근데 어제 저희가 이 챌린지의 그 업로드 기한을 십오 일 정도로 드렸잖아요.
아.
근데 뭐 한, 그래요. 뭐 한 달 정도 그냥 잡아보고 두 개 정도 업로드. 아니, 그냥, 그냥 제 생각에, 제 생각에. 예. 그러면 너무 아쉬우니까 우리가 스페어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이응 문제 있잖아요. 그거를 진짜 그거를 맞히면 그냥 진짜로 예, 우리 그죠 그죠 깨끗하게 깨끗하게 인정.
이거 나 이거 너무 어려워.
예, 깨끗하게. 근데 이거는 유리한 게 뭐냐면 어제 이거를 경험해 봤으니까 대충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노하우가 생겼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아, 어제 너무 어렵던데, 이응 문제가.
어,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가 음성을 이용해서 에이아이 음성을 이용해서 이응 받침으로 이 가사를 예, 이렇게 읽어드릴 건데 그거에 대한 넘버를 맞히시면
아, 오케이. 그러면 약속해 주세요. 이제 만약에 내가 진짜 이걸 틀렸다.
어, 진짜로.
그러면 나 깨끗하게 이제 하나를 해, 해야겠지. 근데 만약에 맞췄다. 그러면 기뻐해줘.
아, 그래요. 어, 진짜.
어, 기뻐해줘야 돼. 맞잖아. 어.
어, 인정해.
그래. 나 성공을 했지만 한 번 더 이렇게 하는 거지만, 아, 어려워. 맞아. 이거 기뻐해 주실 거죠? 예.
자, 그렇다면은 문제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저희 그건 정하고 가죠. 챌린지 어떤 걸로 할지. 만약에 틀렸을 경우. 자, 손가락으로 한번 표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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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까 일, 이, 삼, 사 중에
잠깐만, 잠깐만요. 아까 일 번부터 뭐였어?
일 번 닭 챌린지 소리 지른, 그리고 이 번이 이글루 챌린지, 삼 번이 부디워크, 사 번이 상하이.
북이, 부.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앞에 Sticky? 그거랑 결이 비슷하긴 해요. 이, 삼 번이.
맞아. Sticky랑 좀 그 이글루랑 부디워크가 좀 비슷해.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이걸로. 부디워크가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아까 틀어주시죠. 부디워크.
부디워크랑 이글루랑
부디워크.
어, 이게 보디워크.
근데 이거 둘이 해야 돼. 보니까.
아, 이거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아,
혼자서 왜 못해?
아, 아니, 형 같이 하실래요, 저랑?
아니, 아니 왜요? 왜 이걸?
아, 형이 같이 하세요, 저랑.
나는 춤을 잘 못 춰.
아, 저랑 같이 하세요.
아이, 원, 아, 왜냐면 원치 않으니까 그건 또.
아유, 원할걸요.
아이, 아, 원치 않아, 원치 않아. 원치 않아. 왜냐면 챌린지 망, 망쳐. 나 진짜 못 쳐서 그래. 어.
아, 괜찮은데?
예. 아무튼 그러면 여러분도 혹시 이 번 아니면 삼 번이신 것 같은데? 삼 번이죠? 네. 오케이. 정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앉으시죠. 자, 마지막 문제를 드릴 테니까.
아, 나 내 말이는 진짜 우리 맞추면 인정하고 이제 진짜 행복해줘야 돼.
인정!
기뻐해줘야 돼. 막, 아, 막 이러면 안 돼. 아, 나 진짜 맞춰야겠다.
단 하나의 문제로 결정이 됩니다. 챌린지의 여부는요. 자, 문제. 그 대신 두 번까지 듣게 해드릴게요.
예. 아이고, 해줘야죠, 해줘야죠, 해줘야죠.
오케이. 문제 주시죠.
급냉 등딩엄 땡강 왕엄 생상잉 망직망 순간 항직망 낭능 흰엉잉 등 끄능 징평봉 뿡.
자,
세상을이 나오긴 했는데, 세상을. 노래 가사에 세상을이 너무 많아.
너무 많죠. 항상 세상 탓하잖아요. 항상 세상은 나에게.
오, 예.
어. 자, 한 번 더.
아우, 어려운데. 아.
한 번 더.
예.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오케이.
급냉 등딩엄 땡강 왕엄 생상잉 망직망 순간 항직망 낭능 흰엉잉 등 끄능 징평봉 뿡.
마지막에 뿡뿡이에요.
자, 예상 되시나요? 혹시 예상? 오, 예상을 하시네요.
진짜?
자, 그러면
처음에 그래. 뭐뭐뭐뭐 세상을 뿡뿡.
자,
하. 아, 자자. 아, 해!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한 번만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더.
내가 지금 못할 것 같구나.
자, 이거 진짜 요건 난이도가 있고 저희가 어, 절충하죠, 절충.
아니, 좀 너무 빠르지 않아요? 좀만, 좀만 좀 천천히 안 되나요?
요거 한 번만 딱 더 들려드리는 걸로 하고 이제는 더 이상.
오케이.
예, 저희 만약에 한 번 더 이 기회를 네? 오케이. 애교를 부리면은 한 번 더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어. 오케이. 요거 세 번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만약에 한, 한 번 더 여기서 또 들려달라고 하면은 제가 무력으로 음향 감독님을 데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지금 약간 놀아나는 것 같아. 아, 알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이거 진짜로.
근데 조금만 천천히 안 될까요?
네.
조금만 너무 빨라.
집중, 집중, 들려주시죠.
급냉 등비넘 땡강 왕엉생상잉 망직망 순간 항직망 낭능 흰 엉잉 등 끄능 징평봉 뿡.
세상을 만진 순간?
자,
잠깐만.
시간은 제가 좀 어, 적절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삼, 이,
어이, 왜 이렇게 여유가 없지? 잠깐만, 잠깐만요, 잠시만요.
기회를 많이 드렸습니다. 하지만 정답을 맞출 때 저희도 깨끗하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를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맞췄을 때.
아, 잠깐만.
정답 맞추셨을 때 여러분들 진짜 깨끗하게 인정해요. 그죠? 휘파람 불고 난리 나자고요. 이 정답은?
Loving You Kiss Me Alive.
다시 한번 정답 외치시고.
Loving You Kiss Me Alive?
자, 정답 공개해 주시죠.
아,
정답은 엘리자벳 그림자는 길어지고였습니다. 한번 들려주시죠. 딱 보면 또 그대로 나오.
급냉 등비넘 땡강 왕엉생상잉 망직망 순간 항직망 낭능 흰 엉잉 등 끄능 징평봉 뿡.
야, 정확하네요. 어, 진짜 그죠? 어, 정확하네요.
정확하네요.
자, 이렇게 부비워크 챌린지 저희가 그럼 기한은 한 달. 그 대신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달에 이게 언제 막 두 번이 올라올까 좀 기다리는 거 힘드시잖아요. 십오 일에 하나, 십오 일에 하나. 그죠? 요게 그죠? 어차피 챌린지 하나 십오 일 준비하시려고 하셨던 거니까. 맞죠?
뭐, 해야죠.
네. 자, 그러면 한 달 안에 두 개의 챌린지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박수 주시죠.
알겠습니다.